이건 내가 먹어야 돼. 어? 아, 식량? 왜? 아, 식량 개 많은데? 아, 가축이 많은 거구나, 지금. 아, 근데 이속이 개빨라. 뭐지? 가축대가 많네? 이거 저거 쫓아다니다 시간 다 날릴 것 같아. 그럴 바엔 차라리 옮겨가자. 근데 잠깐만. 가축대가 그렇게 많다고 내가? 무슨, 아, 양이 쓸데없이 많네. 교역하느라고. 애매하다. 근데 교역하는 것도 돈 짭짤하네? 생각보다. 와, 327원씩 나. 돈 조금 더 모아서 상단도 꾸리고 해야겠다. 곡물을 좀 사죠. <clears throat> 빨리, 빨리 복귀하자. 블란디아 빨대 뽑아 먹어야 돼. 어? <clears throat> 잠깐, 맛있는 게 눈에 보였는데 살짝. 쫓아갈 수 있을까? 속도 5.3? 못 쫓아가 저거. 개빨라. 허이! 아, 안돼, 안돼. 못 쫓아가. 안돼, 안돼. 저거 못 쫓아가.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나도 4.2면은 느리진 않거든요, 지금. 밤이라서 3.1까지 떨어지는데 4.2면은 느리진 않아. <clears throat> 베론성? 베론성 어딘데? 여기까지 갔어? 아, 여기네. 근데 이거 교역품 돈 은근히 잘 벌리는 듯?
은근히 잘 벌리잖아, 돈이. 빨리 저기로 다, 아, 아니다. 바라체가 한번 들리죠. 영주 애들을 볼 수가 없네. 돈이 계속 늘어나네, 이거. <laughs> 오토 트레이드만 해도 돈이 늘어나네. 우리 군단 블란디한테 잘렸네. 어? 해적단? 잡아먹을만 한데 저거? 아! 아! 아, 뭐죠 얘는? 아, 뭐죠? <laughs> 미쳤나봐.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아, 뭔데 174가 나와. 아, 미쳤나봐. 이거 어떻게 이겨. 와, 돈 다 달래. 아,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아, 내 돈. 아, 근데 살려면 어쩔 수 없어. 이거 싸워봤자 내가 지는 거야. 주자. 그리고 빤스런. 와, 미쳤나봐, 저거, 진짜. 아, 뭔데, 저거. 아, 저런 날강도가 왜 도시에서 나와. 갑자기 거지가 돼버렸네. 아, 이것저것 못 쫓아가네. 가축대가 마이너스 0.65 포로. 가축대가 지금 많이 나가. 일단 얘네 잡자. 일단 얘네 잡아. 일단 얘네를 잡아야 돼. 어디까지 갈 건데? 맵 끝까지 갈 거야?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돈 너무 많이 빠진, 뭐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개꿀, 개꿀. 좀, 많은데? 저장 한번 하고. 많다? 저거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다.
Whoa! Stay close!
일로와, 일로와. 지형 싸움이야, 이거는. 무조건 지형 싸움이야. 쟤네들 군기병이 있어. 당연히 지형 싸움이지. 와, 바로 돌격한다고?
Archers, move! Loose formation! Forward! Forward! Move! Move! Bowmen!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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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깃발 들고 앉아있네? 군기병 미쳤나봐. 휘두르는 거 느려. 어우, 투척 날라오겠다.
Attack! Capture! Charge! Archers, move!
죽어요, 죽어. 죽어. 와, 씨. 못 이기냐, 설마? 진짜? 아, 저 도망가는 거 뭐야? 아, 이거 못 이기나 봐. 와, 확실히 쪽수빨이. 아, 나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도르마무.
아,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내가 쪽수가 많이 딸려 지금. 쟤네들이 많이 세. 군기병도 많아가지고. 어? 야, 여기서 저장된 거 개오바지? 쪽수 차이는 솔직히 지형 이용하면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쟤네들 기병대가 많은 게 좀 문제다. 아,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먹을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땡겨 올려야겠다. 그러면 이득인지 손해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겨도 돈이 없으니까 돈은 벌어야 돼. 아, 전력이 이렇게 해도 엇비슷하네. 근데 맵이 넓으면 내가 이겼지.
Yeah! Archers! Move! Move! Loose formation! Horsemen! Riders! Charge! Mounted archers!
기병들로 어그로 좀 끌고.
Foot form a shield wall!
야, 방패 들어, 방패 들어.
Cavalry, move forward! Infantry attack! Cavalry, charge! Yeah!
공기병 내가 빨리 잘라줘야겠다. 안되겠다. 했나봐, 너 성광도 돌았나봐.
Forward! Forward! Soldiers! Forward! Infantry! Advance! Infantry charge! Infantry shoulder to shoulder!
오, 와, 씨, 뭔 딜이냐. 아, 이거 이긴다요. 이겼다요.
Attack!
이건 진짜 공병빨로 이겼다.
흑마술 올리자, 흑마술. 화살이 박히질 않네. 이렇게 가까이서 쏴도. 와, 씨. 좋아, 좋아. 다음. 다음, 뭐가 나왔어? 아, 기병대. 와, 내 기병대 다 녹았어? 됐다. 그래, 이게 질 게 아니었어. 내 궁동 애들이 얼마나 센데. <clears throat> 지형 이득을 못 봐서 그래. 노상강도 얘네들 뭐야? 이런 애들이 있었어? 존나 세잖아. 아, 해적단장 먹고 해적전사. 아, 이렇게밖에 못 먹어? 하긴 뭐 그렇다고 많이 먹고 다닌다고 해서 쟤네들이 뭐 바로바로 항복하는 것도 아니니까. 이 친구 방패 좀 끼워줘야겠다. 창도 하나 끼워주고. 안장 같은 거 나왔나? 안 나왔네. 아, 도망간 애들이 있지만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여기 한번 싹 몰아서 잡아먹어야겠다. 이속이 미쳤죠 지금? 가축대? 아, 씨. 아, 돈이 없어. 그냥 오토 트레이드로 해서 돈 벌었으니까 병사 좀 모집하고. 아, 병사가 너무 부족한데 이거?
<clears throat> 저쪽에 약탈자 애들 많았으니까 가서 싹 몰아잡자. 얘가 정리했나? 얘가 정리했나 보다. 아, 정리했다 얘가. 약탈자 싹 쓸어 담은 듯. 바르책으로 가죠. 남동생 얼굴 봐야지. 결혼을 누구랑 하지? 아, 서지아에 좀 보죠. 군다로빙에서 일단 스바나를 내가 데리고 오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 와이프로. 일단 스바나가 어딨니? 포로로 잡혀있나 보네. 점점 기병대가 늘어나고 있어. 이거 모집할까? 아, 하지 말까? 한 3마리만? 우리 애들 다 어딨냐? 결국엔 다 뺏겼잖아, 여기. 스바나, 사르고에 지금 포로로 잡혀있거든요? 일단 성으로 가서 노간드 대화. 아, 이거 노간드 괜히 내가 데리고 다니다가 죽여먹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일단 여기다 모셔두죠. 노간드 지금 괜히 가져다가 쓰다가 전투에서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자, 일단 네레체스 우행을 진행해야죠. 그러면 돌아다니면서 영주 애들을 좀 만나고 해야 되는데, 일단 바타니아 쪽에 칼라도고 이런 애들 만나야 되는데, 마루낙스 있어? 가자. 돈이 없는 게 살짝 에바긴 한데.
그리고 레크 마루나스. 일단은 칼라도가 마루나스에 있으니까 물어봐야 돼. 이거 뭐지? 먹고 싶다 이거. 아, 근데 못 잡을 것 같아. 여기 들어가서, 와, 이거 네모를 줘야 된다고? 이게 뭔, 원래 이랬나? 원래 성에 갈 수 있었는데 전쟁 상태 아니었으면? 전쟁 상황이 아니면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었나? 공방 유지비 20% 감소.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저장. 그럼 뭐야? 칼라도그가 여기서 기어 나올 때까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칼라도그 여기 없는데? 칼라도그가 없는데요. 일단 군단에 얘기 걸만 있나 봐야겠다. 수다이스? 프린도르? 그래서 그 칼라도그가 어디 있는데요? 안 보이는데? 한번 볼까 오랜만에? 그래. 도적무리에 대한 도움 이거 좋아. 이거 되게 괜찮아. 얘 그냥 얘네들이 막 달려오거든? 그러니까 보통 같으면 내가 쫓아가서 잡기 어려운데 이 퀘스트를 하면 도적 무리들이 막 젠돼. 그래서 저렇게 멍 때려. 딱 다 잡아가라고. 이런 건 send to로. 한 마리가 죽은 건 또 뭐지? 좋아. 퀘스트도 할 겸 돈도 벌고.
공병대를 조금 더 늘리고 기병대도 있으면 좋겠다. 하나만 더 잡으면 되죠. 퀘스트. 도적 잡자. 아니야. 해적단 잡자. 이게 개꿀이지. 어디가? 일로와, 해적단. 와, 이거 봐. 약탈자 젠 되는 거 봐. 나는 무조건 해적단을 잡겠어. 오호. 샌드트룹. 5마리가 죽었는데? 이득인가? 손해인가? 해적단장, 해적전사, 해적. 나머진 필요 없어. 오케이, 퀘스트 끝났죠? 잠깐만. 아, 잠깐만. 쟤 너무 빨라. 내가 너무 느려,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존나 세. 거기다가. 어떻게 이겨. 갑자기. 얼! 안 돼. 내 이속을 느리게 하는, 가축대 버려야 되나? 를 버려야 되나요, 지금? 살아나가려면? 아, 안 되는데. 이거 다 돈인데, 봐봐. 이게 얼만데. 이길 수 있나? 못 이기겠는데? 얘네들 너무 센데? 아, 일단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자. 열받네. 제가 이속이 3.7이면 내가 이속 1.1을 챙겨야 된단 말이야? 이속 1.1을 챙기려면 가축대 다 버려야 돼. 가축대를 싸그리 다 버려야 내가 얘랑 안 싸울 수 있어. 근데 얘랑 싸우는 게 이득이냐? 그건 절대 아니거든? 가축대 싸그리 버립니다. 가축대를 싸그리 버렸는데 3.5라. 저 녀석이 3.7이지.
포로도 다이어트를 해야겠네. 해적 버려. 3.57 안돼, 느려. 3.62? 3.65? 3.69? 한 마리만 더. 3.71 좋아, 됐어. 이거 버리고 도망가자. 도망가. 그렇지. 얘랑 싸우면 무조건 손해야. 내가 지금 버린 것보다 더 손해야. 절대 싸우면 안 돼. 봐봐. 잠깐만, 오토 트레이더 설정 좀 살짝 볼게요. 아, 여기서 돈이 크게 안 되니까 안 파는 거구나, 이거 얘네들. 이거 오토 트레이더가. 아, 됐어. 살았어. <laughs> 여기 투기장 열려있네. 저장하고 투기장 참여. 어? 내가 낀 것보다 안 좋아. 그래도 먹고 싶어. 여긴가? 저기네. 검사 타크. 하하이, 또 이런. 아, 어휴. 안 되지, 임마. 아, 살짝 당황스럽긴 했는데 예상 범위 내였어. 뭐야. 선수 필승, 임마. 오호이. 에헤이. 안 되죠. 오케이, 맞았고. 차라리 그냥 칼 들고 가자. 와, 이걸 맞춰? 와! 아, 미쳤나봐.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야야야야. 야야야. 이거 그거 오바야, 그거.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그거. 오바라고, 오바. 됐어. 이거 이겼어. 영주 잘라냈으니까 이건 이긴 거야. 으이, 파란색. 아, 한 방.
이 맛이지. 역시 바타니아 쪽 투기장은 너도 한방 나도 한방 이 맛이지. 자, 이 갑옷 팔아버리죠? 지금 내가 낀 것보다 좋은 것 같진 않아. 잠시 대기하자. 쟤 빨리 가라. 가. 가. 저장 한번 하고. 우리 애들 군단이 뭐 없네. 잠깐만. 이제는 결혼을 해야 돼. 스바나 사르고 아직도 젠이 안 됐나? 아직도 젠이 안 됐나봐요. 아직 안, 포로 상태인 것 같은데 아직 안 풀린 것 같아. 와, 저 다고닉 어떡하냐. 어떻게. 에비르 군대 누구 있니? 아까 걔네들이구나. 아니, 근데 우리 라간바드는 어딨어? 아, 여기 있어? 말 걸어야겠다. 일단 당장 우리 쪽 애들한테도 말 걸어서 퀘스트 진행을 못했거든요. 여기 있다. 얘 말 걸어서 퀘스트 진행하고. 오케이, 뭐.